얼른 슛. 네, 그렇지. 아유, 잘한다. 와, 세 개. 그래도 기회 한 번 더 남아있잖아요. 그죠? 아, 같이 가. 아, 그러면 이 친구가 한번 해볼까요? 이 친구도 7발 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풍선 많은 쪽으로 아무렇게나 해도 되니까 시간도 넉넉하니까 마음 편하게 하는 게 가장 좋아. 너무 긴장하지 말고, 그치? 자, 우리 친구도 한번 해볼게요. 첫 번째 가볼게요. 슛, 그렇지. 자, 두 번째 갑니다. 슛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슛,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, 잘한다. 자, 세 번째, 슛, 그렇지. 자, 세 번째. 또 괜찮아요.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남아있어. 마지막, 마지막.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딱 하나 맞추면 키링 얻을 수 있거든요. 풍선 많은 쪽으로. 하나만 하면 돼, 하나만. 아니, 괜찮아요. 진짜, 여기 한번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. 슛, 그렇지. 키링 하나 드릴게요. 하나 올라가세요. 예쁜 친구도 하나. <laughs> 네, 좋습니다. 너무 잘하셨어요. 그래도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한 번 더.